현대무벡스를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현대무벡스가 하반기에만 건당 500억 원이 넘는 입찰 10건의 수주가 기대되며 실질적인 매출 증대가 예상된다는 점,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외국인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세 약 750만 주 이상 유입이 관찰되어 현대무벡스의 향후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점. 셋째, 코스닥 시장 내 61위에 자리 잡으며 유의미한 거래량을 기록하고 있어 코스닥 지수 상승 시 동반 상승할 잠재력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현대무벡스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개별 호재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상황하고 내용이 맞춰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예 모르는 내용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너무 정말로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이 5% 이렇게 날 수도 있어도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률이 이미 수십 배 이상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 내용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종목은 100% 무료로 전달드립니다. 이거 정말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를 흔듭니다.